Halo, apa kabar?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벼운 인도네시아어 원어민 강사 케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저랑 함께 인도네시아 발음 강의를 배우게 될 건데요. 저랑 함께 열심히 공부를 하셔서 꼭 원어민처럼 발음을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자, 오늘 학습한 내용 한번 볼게요. 자, 오, 인도네시아의 문자와 이름을 저랑 한번 배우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의 특징 뭐뭐가 있는지를 저랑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건 바로 인도네시아어 문자예요. 지금 다들 익숙하시죠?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영어 알파벳이죠. 자, 인도네시아 문자는 바로 스물여섯 개 영어 알파벳 그대로 사용하는데 발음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씩 읽어드릴 테니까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 어떠셨나요? 힘든 발음도 좀 있었죠? 그래서 저랑 함께 한 번 더 하나씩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두 번씩 이제 읽어드릴 테니까 같이 따라해 주세요. A, A, B, B, C, C, D, D, E, E, F, F. 자, F 같은 경우는요, 아랫입술을 물면서 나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앞에 이제 발음은 사실 F라고 하셔도 되는데 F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F 이렇게 놓은 이유가 여러분들은 아랫입술을 물면서 나오는 소리라고 이제 아시면 되게끔 이렇게 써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F, F 하지 마시고 F 정확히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G, G. 영어랑 조금 다르죠? 영어는 이제 G라고 하는데 인도네시아어에서 G라고 합니다. 자, 다음 이제 H, H, I, I, J, J, K, K, L, L, M, M, N, N. 여기는 어려운 거 없죠? 네, 계속 할게요. O, O, P, P, Q, Q, R, R. 이거는 조금 힘들죠? 그래서 혀를 굴리면서 발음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R. 다음에 S, S, T, T, U, U. 자, 계속할게요. F, F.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랫입술을 물면서 나오는 소리라고 했죠. 그래서 F. 다음에 W, W, X, X, Y, Y. 마지막 Z, Z. 지금 발음이 이렇게 Z 이렇게 되어 있는데 Z 하지 마시고 강조를 해서 Z, Z. 자, 자, 이거는 사실 이렇게 하나씩 우리가 어, 연습하는 이유가 인도네시아 그 이 발음들은 다 여러분들은 꼭 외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축약으로 된 어휘가 많아요, 인도네시아어에서. 자, 예시를 한번 볼게요. 지금 중학교 같은 경우는 인도네시아어에서 Sekolah Menengah Pertama, Sekolah Menengah Pertama. 되게 길죠? 그리고 학교 이름도 없어요. 학교 이름까지 붙이게 되면 너무 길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그 첫 문자를 S, M, P 따서 이렇게 S M P라고 합니다. S M P. 그래서 중학교는 이렇게 하시지 않아도 그냥 S M P 사람들은 이렇게 부릅니다.
자, 다른 예시를 한번 볼게요. 지금 주식회사 같은 경우는요, 인도네시아어에서 Perseroan terbatas, Perseroan terbatas. 저도 발음하기가 힘드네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빼랑 때만 따서 빼떼라고 합니다. 빼떼. 자, 만약에 여러분들은 인도네시아 갔는데 삐띠 삐띠라고 하시면 사람들은 못 알아듣겠죠. 그렇기 때문에 인도네시아어의 문자와 이름을 꼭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인도네시아의 특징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된 소리 나는 알파벳이 좀 있거든요. 우리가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다들 알죠? 그래서 한번 찾아볼까요? 자, 첫 번째 이제 제가 있어요. 제, 그 다음에 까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빼도 있어요. 빼가 있으면 바로 끼가 있네요. 어, 마지막에? 맞아요. 바로 때예요. 때. 자, 그래서 이렇게 인도네시아어에는 된소리가 많이 나요. 자, 지금 제, 까, 빼, 기, 때. 이렇게 이 알파벳들은 된소리가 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같은 소리 나는 알파벳도 있어요. 자, 한번 알아볼까요? 자, 까가 있어요. 까는 쌍기역 나는 거죠, 발음이. 그래서 까가 있으면 끼가 있죠. 끼도 바로 쌍기역 발음이 나는 거예요. 다음에 이제 F가 있어요. F 제가 뭐라고 했었죠? 바로 아랫입술을 물면서 나오는 소리라고 했죠. 이거랑 어, 똑같은 발음이 나는 게 무슨 문자일까요? 바로 페가 있죠. 페. 그래서 이렇게 쌍기역 나는 발음은 바로 까가 끼가 있고, 그 다음에 아랫입술을 물면서 나오는 소리는 바로 F과 F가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소리 나는 알파벳은 두 쌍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잘 쓰이지 않은 알파벳도 있어요. 바로 G, F, X, Z. 자, 이거는 외래어 표기할 때 많이 쓰이, 쓰입니다. 자, 예시를 한번 볼까요? Al-Quran, 바로 꼬란입니다. 이슬람 경전이고요. 그 다음에 virus. 알죠? 딱 지금 보셔도 영어 바이러스예요. 그래서 바이러스고요. 그 다음에 xylophone. 우리가 알고 있는 실로폰입니다. 마지막 azan. 아잔은 바로 이슬람 사원에서 기도 시간을 알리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슬림 영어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단어들은 바로 외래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K, F, X, Z 외래어 표기할 때 많이 쓰입니다. 자, 이렇게 저랑 함께 어, 인도네시아의 특징까지 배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복습한 시간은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씩 읽어드릴 테니까 같이 따라해 주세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 자, 어떠셨나요? 자, 오늘의 수업은 이제 말씀, 어, 결론을 내자면 인도네시아어 문자는 그대로 영어 스물여섯 개 그 알파벳 그대로 쓰는데 발음은 다른다는 점, 그리고 그 발음을 꼭 외우셔야 되는, 외우셔야 되는 점 꼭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저랑 함께 발음 강좌 이 강에서 인도네시아 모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Dadah.